이거 뭐지?
오, 아이.
오!
하나. 당근은 누가 좋아한다 그랬지? 무 좀 주세요.
아.
됐다.
음.
뭐해?
아, 안녕하세요, 사장님. 그러면은 배추 있나요? 배추 자르실 수 있나요?
하면 줘.
할머니 왜?
어, 배고파져 줘.
배고파서 줘? 할머니한테 배추를?
응.
배추를 뭐 만들어요?
어, 김치 담게.
아, 김, 김치 담게요? 아, 우와, 뭐 최고예요.
됐다. 어, 때려보자.
그건 뭐예요?
오.
어, 뭐야 그게?
어, 이거 뭐야? 기업.
기억이야?
네.
우와, 이든이 기억도 알아?
기업.
레몬이 먹고 싶은데 레몬 있나요? 이야! 이든이 토마토로 뭐예요?
그랑 당근랑 같이 먹.
음. 네.
아, 고추랑 당근이랑요? 우와, 새롭다.
먹어봐.
뭐, 먹어봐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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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맵기도 하고. 음, 맛있어요?
맛있죠?
음, 맛있는데요, 정말. 아우, 아우 매워, 아우 매워. 김치 담을까요, 우리? 네, 네, 좋아요.
예쁘다.
김치 좀 담을게요. 무 좀 주세요. 김치 좀 담을게요, 할머니. 무, 배추, 배추 부쳐줘요. 야, 등등등등등등. 이상, <laughs> 무 좀 주세요. 그럼. 무 있어요. 무. 선, 선생님 무 좀 주세요.
여기 있죠?
네, 주세요.
이거랑 이거랑.
아, 그런 거 같이 해요? 김치 담을 때?
음. 아,
와, 할머니 김치 맛있게 담그신다.
어, 김치 한번 먹어보세요. 맛이 어떤가? 음, 맛있어요.
맛있어요.
우와.
아저씨가 어떻게 했어요? 맛있다고 할 때?
최고.
오, 맞아요. 최고했죠. 이번에는 물김치를 담아볼게요.
아,
물김치.
우와.
붉은지.
물김치. 이번에는 맵지 않게 담아줄게요. 이든이를 위해서.
이거 섞어줘.
그거 섞어줘요. 알았어요. 아우, 시원할 것 같아요. 물김치하고 같이 하면. 그냥 먹어보세요. 무슨 맛이에요?
달콤해.
달콤해요? 물김치가? 우와, 맛있겠네. 달콤하면 익으면 먹어요. 물김치 시원하게.
주세요.
뭘요? 또
이거 물물.
물김, 물김치 또 줘.
이거 받아.
아우, 배고파요.
이거 주세요.
아우, 무, 무김치도 좀 줘요. 그냥, 어, 같이 그냥 먹어요.
이거
배고픈데. 음, 물김치 시원해요?
아, 이든이 케이크 먹어요? 아우, 고맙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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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퍼포먼스 아주 좋은데?
어, 이 나가겠어요.
음, 새콤달콤하다. 정말 달콤한데? 음, 딸기향도 깨물어요?
깨물어.
음, 딸기향도 너무 좋아.
깨물어.
어. 아우, 그렇게요.
이렇게.
아우, 그렇게. 아, 이, 이, 어, 이빨 나가겠어요.
어.
뭐 먹어봐.
음.
바로 깨물어.
음.
이렇게. 이렇게 깨물어.
그렇게? 이 괜찮아?
깨물어. 이 아파, 이든아.
이 괜찮아?
뭐 깨물어.
이모 깨물어, 이모 깨물어.
아이스크림 먹자, 우리 아이스크림. 이든아, 달콤한 아이스크림.
앙!
음, 달콤해. 토마토 먹어보고, 당근도 먹어보고. 오, 이나 어땠지? 시원했나?
아, 사가겠어?
음, 음, 시원했어요.
뭐 먹어?
토마토.
아, 할머니는?
당근.
<laughs> 당근은 누가 좋아한다겠지? 당근 누가 좋아하지?
당근.
당나귀가 좋아해요. 당근은 껍데기가 좀 질기지.
기기.
어, 질겨. <laughs> 네, 이거 보드랍지? 껍질 벗기니까 보들보들하지?
어, M 어딨어? 오, A는?
A C A
맞았다.
오,
C D E F G H
오. 이든아, 그러면은 X 어딨어?
아래 있다 맨날. 어, 거기 있다. 진짜 잘한다, 이든이.
W. W.
어머머머머머머머, 웬일이야, 웬일이야.
오. 그럼 I 알아? I.
오, 아이,
오.
O O O
오이, 알아라. 오,
그럼
O
오, 거기 있대.
오. 그럼 H는?
와.
H
이든이 최고. 어머머머머머, 웬일이야.
오.
이든이 최고.
P도 알아?
몰라.
그럼 U는?
유.
어, U 알아, 맞아.
Q
엄마도 보여줘. 엄마도 가르쳐줘봐. C 어딨죠? 커. 어딨어? C.
오.
와. 이든이 최고.
우와.
Dog 어딨어? D. Dog. 와.
우와.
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.
오.
아, M M 여기.
오.
M M W H Y N M I N T N Y N P L O
아주 잘했어, 우리 애기. 잘했어. 이거 다쳐.
A B C D E F G A K K K R.
이모, 이모 먹어?
모두.
이모 먹을까?
안 돼. 배부 먹어.
음.
먹었어요.
<laughs>
아직도 안 먹었어요.
먹었어요.
그래, 먹어, 먹어.
아직 안 먹었어요.
먹었어요.
아직도 안 먹었어요.
먹었어요.
먹었어요?
음.
T, T, T.
막 나와.
음, 잘 만들었어.
이거 뭐예요?
그, 아직 안 만들었죠.
손님 뭐? 아직 안 만들었대.
음.
이거까지 나와.
아, 거기까지 나와?
이거 말까지 이 타이 만들어줘.
어, 멋지다.
어, 그래.
디, 디, 디.
멋지지?
아니, 아, 아니야.
아니, 멋지지 않아?
네.
어, 왜? 멋지네.
어?
오잉? 다시 하면 되지.
어? 어?
오잉?
이거 뭐야?
멋있다. 그건 또 그거대로 멋있어.
어?
어, 잘 만들었어.
이거 뭐야?
어?
어? 이거는 뭐야? 이거 뭐야?
그거? 다리.
어? 비행기.
응.
비행기야? 우와, 날개다.
어, 날개 할 줄 아네. 우와, 정말 비행기 같아.
우와. 우와, 비행기다.
노, 피자별로.
응. 우와, 멋진 비행기다.
아빠가 만들어줘.
빠방?
응.
그래, 알겠어. 이거 만들어줄게.
이든이가 먼저 만들어봐. 이든이 빠방 잘 만들잖아.
무슨, 어, 어려. 우유, 구이. 됐다. 구이. 무슨 그럼. 아니, 뭐해?
음. 이든이가 이거 해달라고 해서 하는 거지. 이든이가 골프장 만들어달라고 했잖아.
너무,
오,
이게 뭐야?
보자.
골프장이야?
네, 맞지?
오, 잘하고 있어요.
앞으로 여기도 여기도
넣어줘요? 네. 그쪽으로 넣어요? 나 같이 세봐요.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개네요.
아이바
오, 마지막이에요? 오, 다 부서지고 있어요. 조심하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오, 바다. 오, 괜찮아. 괜찮아. 놀랬지? 진짜 다, 다 막 빨빨. 이게 놀랬지?
엄마 빌려왔지.
아이 할까
네, 얼굴이에요. 개구리일까요? 이건 보름달이라고 해요. 반원이에요? 달의 발자국을 남기며 수백만 년 동안 그대로 남겨져 있어요. <laughs> 물어보아요. 새다 짹짹. 잠에서 깨어 밖을 보아요. 해가 떴어요. 모든 것이 신기하네요. 자세히 살펴보고 왜 그럴까 물어봐요.
짹짹.
그랬어. 맨 오른쪽 빨간 친구. 난 소방관이 될래요. 삐뽀차 타고 가는 소방관이요. <laughs> 여보세요, 아저씨. 지금 와주시겠어요? 전화기에서 들려오는 소리예요. 삐뽀 삐뽀. 아저씨들은 전화를 받자마자 곧장 출동하지요. 그러면 특별한 옷을 입어요. 아저씨의 소방 헬멧에는 책이란 게 달려있는데 얼굴로 밀어 올릴 수도 있답니다. 삐뽀 삐뽀. 소방차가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이지?